양목사와 함께하는 준아체 칠월 십이일입니다. 조금 새롭게 아, 준아체를 오늘부터 시작을 합니다. 파워포인트도 만들고요. 다음에는 아마 유튜브로도 올리는 방법으로 아마 제가 배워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함께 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잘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교회를 다른 표현으로 공동체라고도 부르죠. 오늘은 진정한 공동체의 모습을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주제 배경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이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늘로써 세계의 미니시리즈가 끝을 맺지요. 지난 이틀간의 묵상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실현하는 삶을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게으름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과 또한 성경적으로 영적인 성도가 어떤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오늘은 영적인 공동체를 어떻게 이루는지 나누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챔버스는 중세 수도원주의를 좋게 평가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의 영성을 위해서 세상으로부터 공동체로부터 스스로 고립된 삶이 과연 올바른 성경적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이루는 방법이냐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도 이런 유혹에 쉽게 빠지게 되어지죠. 첫 번째 묵상의 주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교회, 또 다른 이름인 영적인 공동체라고 부른다. 교회를 영적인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영적인 공동체는 올바른 목적의식에서 출발하지요. 영적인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회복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챔버스가 말합니다. 회복이란 전 인류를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두는 것입니다. 회복을 하나님께서 전 인류를 구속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회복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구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깨달아야 할 것은 회복이 한 개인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회복은 교회 자신의 조직 자체만의 성장, 교회의 부흥만을 위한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분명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신 것이죠. 우리만 사랑한 게 아니라 교회 공동체만을 사랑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회복은 우리 각자의 삶에서 뿐 아니라 공동체로서 예수님을 이 땅에 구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오해가 있습니다. 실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들을 부르신 이유는 교회가 공동체적으로 주님의 성품을 이 세상에 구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사도를 보내시고 많은 목사님들을 오늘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범하는 커다란 실수는 하나님의 계획을 자신의 공동체 속에서만 혹은 자신의 개인적인 그런 삶 속에서만 실현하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온통 사람들은 자신의 교회 성장에만 관심을 갖는 것이죠. 또 다른 실수는요, 신자들이 종종 개인적인 영적 생활을 개발하거나 혹은 시험이나 환난으로 인하여 공동체로부터 멀어져서 영적인 은둔을 선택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데에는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대한 책임도 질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했으면 합니다. 챔버스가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것은 단순히 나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인 세상을 구속하기 위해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나와 교회를 넘어 더 큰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계획에 쓰임받도록 나의 삶과 우리 공동체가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실현하도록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묵상을 이런 주제를 생각했습니다. 공동체 회복은 개인적으로 또한 공동체적으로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진정으로 인격적 관계에 들어가면요, 자연스럽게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순종하게 됩니다. 개인의 영적 성취나 성장을 위한 삶은 자신의 영광만을 드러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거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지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즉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참된 인격적 관계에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성도와 영적인 공동체의 진정한 목적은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므로써 시작하는 것이죠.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이 말씀에서 알고자 하여라는 구절을 조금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모든 삶의 현실에서 그것이 개인적인 축복이든 그것이 개인적인 엄청난 환난이든 유일한 것은요, 그 상황에서 신자는 주님을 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 때 지금 우리가 딛고 있는 세상 한복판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온전한 삶을 추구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어떤 상황이든지 그 자리에서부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전적으로 그분께 나를 헌신해야 합니다. 나를 온전하게 내어드릴 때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계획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한번 제 자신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로서 늘 교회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스물네 시간 교회만 생각합니다. 불철주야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세워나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는 교회를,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가가 저의 일편단심입니다. 그런데 늘 이런 질문이 최근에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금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내 자신의 목회적 비전을 중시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질문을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던져볼 수 있죠. 왜 나는 예수를 믿는가? 왜 나는 교회를 다니는가? 왜 나는 우리 교회를 성장시켜야 하는가? 이런 질문은 나에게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 관계를 등한시하게 하는 그 요소를 조금 더 적게 만드는 요소가 되어지죠. 목회도 중요합니다. 교회 부흥도 중요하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질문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챔버스가 나를 부끄럽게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 뭔가를 원할 때마다 그 관계는 어그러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현하는 데 관심이 없고 오직 그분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만 관심이 있다면 이는 매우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아침 묵상 이후 내내 떠나지 않았습니다. 요즘 더욱 교회에 대한 묵상이 깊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교회의 근원적 질문을, 목회의 근원적 질문을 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챔버스가 기독교의 진리란 책에서 이런 말을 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간혹 기분에 따라 무엇인가를 하기 원하지만 결국 그 일도 자기 자신을 위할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은 기분이 좋든 말든 항상 하나님 나라와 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죠, 개인적으로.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나의 기쁨, 나의 축복, 나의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기쁨과 축복과 평안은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부수적으로 누려지는 복이라는 것이죠. 이런 개인적 고백을 하려 합니다. 영적인 공동체가 현실에 뿌리를 둔다면, 내 현실에 뿌리를 둔다면 내 현실 속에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영적인 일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봅니다. 기쁨과 평안은 제 목표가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가 잘 돼서 행복한 것은 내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부수적으로 얻어주는 축복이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여러분도 함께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인생의 목표는 제 자신의 기쁨과 축복과 평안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교회 부흥도 아니고 교회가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이 제 목표입니다. 이런 삶을 계속 살아갈수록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순종의 마음을 주십시오. 어떻습니까? 오늘 좀 새롭게 여러분과 함께 이런 방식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하루 살아가십시오. 최고의 주님께 여러분의 최선의 삶을 드리는 그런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